자, 이쪽으로. 안녕하세요. 장생농원입니다. <laughs> 우리는 오늘 깨를 한번 자랑해 보겠습니다. 여기는 우리 예천 지역은 참깨 산지로 유명하잖아요. 땅콩, 참깨. 왜냐하면 토질이 사양토, 물 빠짐이 잘 된다. 그래서 장마가 어제 막 비가 잔뜩 왔잖아요. 그렇지만 금방 빠지잖아요. 이렇게 땅이, 그죠? 그리고 사양토 이래가지고 깨가 잘 돼요. 오늘은 제가 약을 좀 치려고 합니다. 요 노린재 봐요. 노린재가 있잖아요. 겁도 안 내요. 여러분들이 여기서 집을 빨아먹고 해가지고 깨가 안 되거든요. 그래 노린재를 약을 저녁에 좀 치고, 여기는 이제 깨 품종은 가지깨입니다. 이제 흔히 말하는 안 뭐 하는 이제 그 개량종 참깨는 중국 수입산 메론 좀 굵고 또 약간 그 어두운 색이 나죠. 지색이 납니다. 이건 아주 보하고 수확량은.